안녕하십니까. 여명 일구일구에서 일 인 다역으로 참여하게 된 김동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프롤로그부터 에필로그까지 런을 한번 돌고 코멘트를 받고 부족한 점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런을 돌아보았습니다. 일구일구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역사에 대해서 너무 소홀히 생각하고 살지 않았나. 작품을 하면서 다시 한번 역사에 대해 생각하고 이 조상들에게 감사하고 반성도 하고 관객분들이 보셨을 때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공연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저희 배우들이 다 같이 피땀 흘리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많이 배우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지만 너무너무 가치 있는 일이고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여명 일구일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